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선생님이 전파 혼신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와, 기대돼요.
전파 혼신이 뭐예요? 처음 들어요.
익숙하지 않은 단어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오늘 쉽고 아주 재밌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는 전파하면 어떤 생각이 먼저 드나요?
TV, 무전기, 라디오 같은 것들이 떠올라요.
맞아요. 사실 전파하면 대표적인 게 바로 무선 통신 기술이에요. 우리가 라디오를 듣거나 또 휴대폰으로 통화를 할 수 있는 것도 다 전파 덕분인 거죠. 근데 최근 들어 전파는 이런 방송통신 분야뿐만 아니라 드론, 자율주행 자동차, 또 인공위성과 같이 다른 산업 분야에 아주 다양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많은 첨단 기술에 활용되는 전파는 기술 발전에 꼭 필요한 자원이에요.
전파가 생각보다 다양한 곳에 사용되고 있죠. 이렇게 전파가 다양한 분야에 활용이 되면서 한정된 자원인 전파의 관리가 아주 중요해지고 있어요.
특히 전파 혼신이 일어나지 않도록 전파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네, 맞아요. 불법 또는 고장 등에 의해 의도되지 않은 주파수가 발생하게 되면 전파 혼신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시끄러운 교실에서 친구들과 대화하는 게 힘들잖아요. 비슷한 원리로 특정 지역 내에서 동일한 주파수를 사용하게 되면 서로 간섭이 발생하게 돼요. 이렇게 다른 신호가 유입되어 통신장애가 일어나는 것을 바로 전파 혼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디지털 시대에 전파 혼신이 일어나면 큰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전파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혼신이 발생하게 되면 심각한 사회적 혼란이 일어날 수도 있답니다. 특히 항공이나 선박 분야의 통신망들은 장애가 일어나게 되면 대규모의 인명피해가 일어날 수도 있으니 더욱더 주의를 해야겠죠. 첫 번째, 통신망에 신호나 잡음이 지속적으로 유입되어 통신 장애를 받는 경우. 두 번째, 방송국, 기지국 등 무선국이 밀집된 지역에서 상호 간섭 등에 의해 통신 장애를 받는 경우. 세 번째, 정상적으로 동작하던 TV에 전파 장애가 발생하여 TV 시청이 곤란한 경우. 마지막으로 네 번째, GPS, 산업설비, 의료 장비, 가전제품 등이 외부 전파로 인해 장애를 받는 경우 등이 모두 전파 혼신에 해당됩니다.
전파 혼신이 발생하면 일상생활이 어려워지겠네요.
그렇다면 전파 혼신 문제가 발생하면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혼신을 발생시키는 원인을 찾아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신속한 대응을 위해서 중앙전파관리소에서 전파종합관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중앙전파관리소에서 전파종합관제센터를 24시간 동안 운영하고 있거든요. 전국에 설치한 전파 감시 시스템을 통해 전파 감시를 하게 되고요. 포착되거나 전파 장애 신고가 접수되면 관할 지방 전파관리소에 전파 혼신 조사팀이 출동하게 됩니다.
깨끗한 전파 이용 환경 조성을 위해 중앙전파관리소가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파 혼신 조사팀은 어떻게 혼신의 원인을 찾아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전파 측정 시스템이 탑재된 차량으로 혼신 원인의 위치를 찾아 가장 먼저 이동을 하게 되고요. 현장에 도착해서는 휴대용 장비를 이용해서 세부적으로 혼신 원인을 찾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을 위해 선생님이 전파 혼신을 탐지할 수 있는 장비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우리 모두 한번 살펴볼까요?
네, 좋아요.
네, 좋아요.
자, 이건 들고 다닐 수 있는 휴대용 방향 탐지기로 9kHz부터 7.5GHz까지 전파를 탐지해 혼신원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건 신호를 직접 찾는 안테나로 혼신이 일어난 현장에 도착해서 혼신원의 신호가 어디서 나오는지 파악하는 역할을 해요. 자, 이 안테나를 가져다 댔을 때 신호가 세게 올라오는 곳이 바로 혼신원의 위치가 되는 거죠. 자, 화면을 한번 볼게요. 화면 속의 노란색은 현재 안테나에 들어오는 신호를 나타내게 되고요. 화면 속의 빨간색은 우리가 측정하는 동안 가장 높았던 신호를 나타내게 돼요. 노란색 신호가 높아지는 방향으로 안테나를 옮겨가면서 혼신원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와, 진짜 신기해요. 저도 한번 체험해봐도 돼요?
그럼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오늘 전파 혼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여러분 다들 잘 이해되셨나요?
전파 혼신에 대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저 웨이브도 안전하고 쾌적한 전파 환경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우리 모두 안전한 전파 세상을 만들어봐요.
우리 모두 안전한 전파 세상을 만들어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